쌍둥이 파파입니다. 쌍둥이 가족이 인천공항에 있어요. 카트에서 짐을 지키는 쌍둥이입니다. 카트에 타서 즐거운 쌍둥이입니다. 엄청 큰 라이언에 올라탄 쌍둥이입니다. 쌍둥이가 라이언을 무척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큰 라이언을 만나다니 행운입니다. 탑승 전에 무언가를 보며 즐거워하는 쌍둥이입니다. 이가 빠져서 더 귀여워요. 기내가 좀 추워서 담요를 덮어주었어요. 오늘은 태국 방콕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방콕 공항에 도착했어요. 날씨가 더워서 반팔로 갈아입습니다. V 포즈 나왔네요. 짐을 정리하는 아내와 쌍둥이. 인형을 몹시 좋아하는 쌍둥이입니다. 짐을 지키고 있는 쌍둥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밀레니엄 힐튼 방콕입니다. 호텔 로비인데 결혼식이 있어 보입니다. 아내와 쌍둥이가 이벤트 광경을 보고 있어요. 체크인을 하고 있는 엄마 곁에서 쌍둥이 두 녀석이 같은 포즈로 쪼그려 앉아있네요. 룸으로 왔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침대 두 개를 붙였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항상 이렇게 한답니다. 호텔 창 밖 풍경이 화려합니다. 운 좋게 우리 가족이 방콕에 온 기간에 축제가 있더군요. 아이들은 치킨 테리야키롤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물총 방콕에서 샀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축제는 송크란 축제인데 카오산 로드가 주 무대입니다. 바로 호텔 앞이랍니다. 쌍둥이가 지루해하여 노트북으로 영화를 보여 주고 있습니다. 아내는 피곤해서 먼저 잠들었어요. 열심히 봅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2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Bangkok도 높은 빌딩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국제적인 도시로 성장했어요. 호텔에 있는 풀장 모습도 보입니다. 잠에서 깬 우리 쌍둥이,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간식으로 요플레를 먹는 쌍둥이, 호텔 정원에서 다 같이 사진을 찍어요. 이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한국에서 가지고 온 라이언 물총도 챙깁니다. 수영장 물을 물통에 담는 쌍둥이, 신중한 모습입니다. 준비 개시 발사. 즐거워하는 쌍둥이 녀석들. 엄마에게 물총을 쏘고 물총 세례를 막는 아내. 엄마도 물총을 장착합니다. 이젠 아내가 공격을 하는군요. 거리로 나가봤어요. 거리에는 큰 통에서 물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나눠줍니다. 송크란 축제는 4월 13일부터 16일까지고 1년에 딱 한 번 벌어집니다. 태국 전역이 물바다가 된답니다. 뉴스를 보면 사고도 많고 사람이 죽기도 하더군요. 서로에게 물세례를 물총 같은 것으로 하는데 바구니로 퍼서 사람에게 붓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전국 물총싸움 축제입니다. 물을 뿌리면 상대에게 지난해 불운을 씻어내고 새해 복 많이 받길 기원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이 매우 많아요. 외국인도 많습니다. 경찰도 많아요. 통제를 하지 않으면 큰 사고가 발생하니까요. 바글바글합니다. 우리 가족도 대열에 참가했습니다. 송크란을 잠깐 맛을 본 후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아내가 좋아하는 태국식 샤브샤브입니다. 이건 과일을 갈아서 만든 주스입니다. 빌딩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니 많은 사람이 축제를 즐기고 있어요. 아이스크림을 먹는 쌍둥이, 금세 저녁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사치를 부려보네요. 룸서비스로 저녁 식사를 합니다. 이렇게 2일째가 지나갑니다. 3일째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고 있어요. 룸으로 돌아와 TV를 시청합니다. 한 녀석은 아직 졸린가 봅니다. 거리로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거리에서 송크란 축제를 즐기며 장난을 합니다. 이제는 좀 지쳤나 보군요. 태국의 사과 같아요.
송크란을 즐기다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들은 후식으로 팥빙수를 먹어요. 쇼핑몰에서 두 녀석이 신나는 퍼포먼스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우습지 않나요? 사람들이 마구 물을 마구 퍼 부어서 깜짝 놀란 아내가 달아납니다. 엄청 차갑거든요. 가족 모두 물총을 쏴봅니다. 풀장으로 이동했어요. 풀장에서도 물총 놀이는 계속됩니다. 쌍둥이가 물총을 발사합니다. 옆에 외국인 아저씨도 물총 놀이를 하고 있네요. 다른 외국인 아저씨와 대결을 합니다. 태국분 같아요. 우리 아이들과 잘 놀아줍니다. 옷을 갈아입고 정원을 둘러봅니다. 카페에 왔어요. 시원한 음료를 마십니다. 시원해 보이죠? 시원한 카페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매우 신맛인 듯 보이네요. 엄청 편해 보이네요. TV를 또 보고 있네요. 이렇게 3일째 일정이 지나갑니다. 4일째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는 쌍둥이, 짐을 챙겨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로비에서 잠시 대기를 합니다. 이 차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토요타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도착했습니다. 포즈가 건방진데 멋지네요. 이곳도 송크란 축제의 한창입니다. 이곳은 파타야입니다. 방콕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아이들은 바로 풀장으로 들어갑니다. 풀장은 바다와 붙어 있어서 더 즐겁게 놀 수 있었어요. 식당에 왔습니다. 짱구를 보고 있습니다. 점심 메뉴는 볶음밥입니다. 엄마와 같이 정원을 산책합니다. 매우 큰 열매가 있어서 관찰합니다.
생전 처음 보는 열매입니다. 과연 뭘까요? 잭프루트라는 두리안 사촌쯤 되는 과일입니다. 맛은 새콤하면서 살짝 저렴한 단맛의 육질이 느껴지는 기분 나쁜 쫄깃함. 다시 앞으로 나아갑니다. 조경이 이쁩니다. 다시 룸으로 와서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풀장으로 풍덩. 다양한 풀장이 있어서 즐거워요. 풀장에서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샤워를 해야죠. 욕조가 커서 둘이 또 물놀이를 합니다. 저녁을 먹으러 나왔어요. 인도 음식도 있네요. 나무 모양이 재미있어요. 조명을 받으니 멋지기도 하고요. 저녁 바람을 맞으며 풀장에서 잠시 쉽니다. 이렇게 파타야에서 4일째 여행이 지나갑니다. 5일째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으러 가는 길에 잠시 산책을 합니다. 김밥도 있네요. 조식을 먹고 리조트를 구경합니다. 표정이 이상하군요. 바다와 맞닿은 풍경이 멋집니다. 해변에서는 모래 공사를 하고 있네요. 룸으로 와서 레슬링을 합니다. 아내가 꽃순이가 되었네요. 귀엽네요. 쌍둥이도 귀에 꽃을 꽂아봅니다. 모두 이쁩니다. 제 아내가 10년은 젊어 보이네요. 그렇죠? 주변 시내를 돌아봅니다. 범블비가 있어요. 쌍둥이가 그림에 관심을 보이네요. 시원한 망고 주스를 마시고 있어요. 에구, 저 표정은 뭐죠? 과일을 사러 왔어요. 아내가 진심으로 과일을 매우 좋아하거든요. 툭툭을 탔습니다.
그리고 룸으로 왔어요. 마트에서 사온 과일을 마음껏 먹습니다. 이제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마무리해야 할 때입니다. 짐을 챙겨 방콕 공항에 왔어요. 카트에 올라타서 멍 때리는 쌍둥이. 공항 카페에 잠시 앉았습니다. 많이 지루하고 졸립죠. 하품을 늘어지게 합니다. 이제 비행기에 오릅니다. 오늘의 항공사는 아시아나입니다. 엔진이 엄청 크죠? 탑승했습니다. 능숙하게 조작하는 쌍둥이. 이젠 선수가 되었어요. 승무원 누나가 퍼즐을 주었네요. 이제 곤하게 잠들었습니다. 이마가 너무 이쁘지요? 잘생겼습니다. 내 새끼. 다른 녀석도 꿈나라에 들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